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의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은 공을 차지하지 못하고 자신을 내세우는 사람은 지도자가 되지 못한다. 태상노군 노자. 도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들은 남은 밥이나 군더더기 같은 행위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도를 체득한 자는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세상은 상대적으로 형성되어 있다. 있음과 없음이 같이 있어야 존재할 수 있다. 어렵고 쉬운 것이 같이 있어야 문제가 이루어진다. 길고 짧은 것이 같이 있어야 비교가 된다. 높고 낮음이 같이 있어야 경사가 생긴다. 앞과 뒤가 같이 있어야 순서가 생긴다. 그러므로 슬픔 속에 행복이 있고 좌절 속에 희망이 있다. 가지 않으면 이루지 못하고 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한다. 아무리 가깝게 있어도 내가 팔을 뻗지 않으면 결코 원하는 것을 잡을 수 없는 것이다. 진실된 말은 꾸밈이 없고 꾸밈이 있는 말은 진심이 없다. 적게 가지는 것은 소유다. 많이 가지는 것은 혼란이다. 과도한 욕망보다 큰 참사는 없다. 불만족보다 큰 죄는 없다. 그리고 탐욕보다 큰 재앙은 없다. 금욕은 반드시 습관이 되어야 한다. 금욕을 하면 할수록 덕을 그만큼 쌓게 되고 덕을 많이 쌓은 사람은 억제치 못할 것이 없게 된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다. 현재의 나를 버린다면 미래의 내가 될 수 있다. 훌륭한 무사는 힘을 내보이지 않고 잘 싸우는 사람은 환한 기색을 내보이지 않으며 이기는 사람은 함부로 다투지 않고 남을 잘 쓰는 사람은 항상 그 사람보다 낮은 위치에 있다. 무엇을 크게 하려고 하거나 큰 나라를 다스리는 것은 작은 생선을 굽듯이 해야 한다. 세심하고 정성스럽게 신경 써야 한다는 것이다. 높음은 낮음을 근본으로 삼는다. 이 때문에 임금은 스스로를 가리켜 부족하고 덕 없는 사람이라 말한다. 자신을 낮추고 겸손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옥처럼 빛나고자 하지 말고 돌처럼 투박해지도록 하라. 공을 세운 뒤에는 물러가는 것이 하늘의 길이요 사람의 도리다. 공이 이루어지면 그 속에 살 생각을 마라. 공이 이루어지면 몸은 물러나야 한다. 바다는 낮은 곳에 머물므로 물의 왕이 된다. 바다가 모든 계곡물의 왕이 될 수 있는 것은 자신을 잘 낮추기 때문이다. 이로 인해 모든 계곡물들의 왕이 될 수 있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백성의 위에 서고자 한다면 반드시 말을 겸손하게 해야 하고 백성의 앞에 서고자 한다면 반드시 몸을 낮추어야 한다. 그러면 성인이 위에 있어도 백성이 무겁게 여기지 않을 것이고 앞에 머물러도 백성이 해롭게 여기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이 가까이 받들며 싫증내지 않는 것은 성인이 백성과 다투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면 세상에서 아무도 그와 다툴 수 없을 것이다. 재물과 부하가 가득 차 있을지라도 언제까지나 그것을 지켜낼 수는 없다. 천하에 지극히 부드러운 것이 천하에 강한 것을 지배한다. 강한 군대로는 천하를 다스릴 수 없다. 강한 인간이 되고 싶다면 물과 같아야 한다. 거두려거든 몸을 구부리라. 스스로를 나타내는 자는 분명히 나타나지 않고 스스로를 옳다고 하는 자는 드러나지 않는다. 스스로를 자랑하는 자는 공이 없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자는 오래가지 못한다. 이는 모두 발끝으로 오래 서 있으려는 것과 같다. 도를 도라고 말하는 순간 그것은 이미 도가 아니다. 아직 잔잔할 평온의 기반을 견고히 하라. 아직 나타나기 전에 예방하라. 없애야 할 것은 조그마할 적에 미리 없애도록 하라. 버려야 할 물건은 무거워지기 전에 빨리 버리도록 하라. 무슨 일이든지 그 일이 터지기 전에 주의해야 한다. 터진 뒤에는 이미 때가 늦다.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는 사람은 절대로 말싸움하지 않으며 말싸움을 좋아하는 사람은 결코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지 않는다. 믿음이 있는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믿음이 없다. 배가 있고 수레가 있어도 그것을 탈 일이 없게 하라. 사람은 땅을 본받고 땅은 하늘을 본받으며 하늘은 도를 본받는다. 사람이 덕과 지혜가 완전히 성숙하게 되면 어린아이와 같게 된다. 인간의 세상 만세를 관리하면서 자세보다 더 좋은 규칙은 없다. 자기를 이기는 자는 강하다. 자기에게 이로운 것을 무시함으로써 자기에게 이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 자비, 검력, 겸허를 몸가짐의 근본으로 하라. 잘 싸우는 자는 노하지 않고 잘 이기는 자는 잘 싸우지 않는다. 만족을 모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화근이다. 만사를 제 갈 길에 맡겨두고 간섭하지 말라. 대개 가벼이 승낙하는 것은 반드시 믿음성이 적다. 너무 쉬운 일에는 반드시 어려운 일이 많다. 많이 아는 자는 떠벌리지 아니하며 성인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나누어 주는 것에 인색하지 않다. 나에게 몸이 없다면 무슨 걱정이 있겠느냐. 남을 아는 사람은 지혜 있는 자이지만 자기를 아는 사람이 더욱 명철한 자이다. 남을 이기는 사람은 힘이 있는 자이지만 자기 스스로를 이기는 사람은 더욱 강한 사람이다. 남을 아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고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은 덕이 있는 사람이다. 남을 이기는 사람은 힘이 강한 사람이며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은 굳센 사람이다라는 깨달음을 얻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진실한 말은 즐거움을 주지 못하며 즐거움을 주는 말은 결코 진실하지 못하다. 사람을 부리는 것이 능란한 사람은 언제나 겸손하다. 겸손은 무저항의 덕이라고 할 수 있으며 천명과 일치함을 의미하는 것이다. 좋은 상품은 깊이 간직하려 아무것도 없는 양 가정하는 것이 뛰어난 상인이다. 곧은 것은 굽은 것 같고 가장 뛰어난 기교는 서툴게 보이며 뛰어난 웅변은 눌변처럼 들린다. 움직이면 추위를 이길 수 있고 고요히 있으면 더위를 이길 수 있다. 가장 으뜸가는 첫 의술은 물의 모양을 본받는 것이다. 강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물처럼 되어야 한다. 장애물이 없으면 물은 흐른다. 둑이 가로막으면 물은 흐른다. 뚝이 터지면 또다시 흐른다. 네모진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되고 둥근 그릇에 담으면 둥글게 된다. 그토록 겸허하기 때문에 물은 무엇보다 필요하고 또 무엇보다도 강하고 큰 것은 아래에 머물고 부드럽고 약한 것은 위에 있게 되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다. 스스로는 드러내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존재가 밝게 나타나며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온몸이 드러나며 스스로를 뽐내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꿈을 이루고 스스로 자랑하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이름이 오래 기억된다. 강하고 큰 것은 아래에 머물고 부드럽고 약한 것은 위에 있게 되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다. 천하에 지극히 부드러운 것이 천하에 강한 것을 지배한다. 고두려거든 몸을 구부리라. 가장 완전한 것은 무엇인가 모자란 듯하다. 하지만 그 효용이 다음이 없다. 충만한 것은 텅 빈 것 같이 보인다. 하지만 그 효용에는 끝이 없다. 구부러지는 것이 온전히 남는다는 옛말을 믿어라. 진실로 그래야만 사람은 끝까지 온전할 수 있다. 가장 이상적인 생활 태도는 물과 같은 것이다. 물은 만물에 혜택을 주면서 상대를 거역하지 않고 사람이 싫어하는 낮은 곳으로 흘러간다. 물처럼 거스름이 없는 생활 태도를 가져 실패를 면할 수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보석으로도 존중받기를 원치 않으며 돌로 무시당하기도 원치 않는다. 맡은 바 일을 다하고 공명을 누리고 나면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 하늘의 순리이다. 착한 사람은 말에 능하지 않고 말에 능한 사람은 착하지 않다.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지껄이는 자는 알지 못한다. 아름다운 말은 믿음직스럽다. 물만큼 부드럽고 약한 것은 없다. 그런데도 물은 굳고 강한 것과 싸워 이긴다. 물보다 센 것은 없다. 이는 물이 약하기 때문이다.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이성은 영원한 것이 못되며 이름 붙일 수 있는 존재 영원한 것이 못된다. 위대하게 되려면 자꾸만 가야 하고 자꾸만 가려면 멀어져야 하고 멀어지려면 되돌아가야 하는 것이다. 선한 말은 시장에서 당신의 명예를 얻게 하는 것이다. 그러나 선한 행동은 당신이 사람들 속에서 친구들을 얻게 하는 것이다.